헐, 티모다. 어, 뭐 많이 나왔네. 오, 헐, 포로도 나왔네? 개 귀엽다. 오, 전설의 산수도 나왔네. 아니, 이거 일러스트가 너무 <laughs> 수상한 거 아님? 일러스트, 일러스트 너무 수상함. 음, 좀 많이 수상함. 근데 산수화 이것만 나왔어? 딴 것도 있지 않나? 오, 근데 왜 릴리아만, <laughs> 왜 릴리아만 보여줘? 나쁜 놈들아. 릴리아가 예뻐서 릴리아만 보여주는 거지. 릴리아만 개 이쁜데? 개수상함. <laughs> 아니, 아니 진짜 뭔가 뭔가임. 뭔가 뭔가 수상함. 아니 이거 애초에 근데 릴리아 컨셉부터가 좀 수상하긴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 수상함. <laughs> 이거 좀 진심이다. 이거 그리신 분이 좀 진심으로 그렸어 이거. 오, 전설의 산수화 릴리아. <laughs> 아니 진짜 너무 수상하다. 아무리 봐도 너무 수상하다. 아니 너무 열심히 그렸어 일러레가. 다른 일러스트랑 차원이 다르잖아. 말이 안 돼. 전설의 수상한 릴리아.